안녕하세요. 오늘은 모욕죄에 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음 중 대한민국에서 모욕죄로 처벌받을 수 있는 표현은 모두 몇 개일까요? 보기 1. 다른 사람 얼굴에 개 얼굴을 합성하여 올린 유튜브 영상. 2. 기자에 대한 기레기 댓글. 3. 연예인에 대한 국민호텔녀 댓글. 4. 연예인에 대한 퇴물 댓글. 먼저 법조항과 대한민국 대법원 판례에 따른 법리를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형법 제311조는 공연히 사람을 모욕한 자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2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여기서 공연히는 다수인 혹은 불특정인이 견문할 수 있는 상황을 말하는 것으로 그 다수인의 자격에 일정한 제한이 있는 경우에도 공연성이 인정됩니다. 모욕이란 사실을 적시하지 않고 사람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추상적 판단이나 경멸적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일 사실을 적시하는 경우에는 모욕죄가 아니라 명예훼손죄의 성립 여부가 문제될 것입니다. 어떠한 표현이 상대방의 인격적 가치에 대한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것이 아니라면 설령 그 표현이 다소 무례한 방법으로 표시되었다 하더라도 모욕죄의 구성요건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모욕의 수단과 방법에는 제한이 없으므로 언어적 수단이 아닌 비언어적, 시각적 수단만을 사용하여 표현을 하더라도 그것이 사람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추상적 판단이나 경멸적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라면 모욕죄가 성립합니다. 모욕죄는 피해자의 외부적 명예를 저하시킬 만한 추상적 판단이나 경멸적 감정을 공연히 표시함으로써 성립하는 것이므로 피해자의 외부적 명예가 현실적으로 침해되거나 구체적 현실적으로 침해될 위험이 발생하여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욕죄는 사람의 외부적 명예를 저하시킬 만한 추상적 판단을 공연히 표시하는 것으로 족하므로 표시 당시에 제3자가 이를 인식할 수 있는 상태에 있으면 되고 반드시 제3자가 인식함을 요하지 않으며 피해자가 그 장소에 있을 것을 요하지도 않고 피해자가 이를 인식하였음을 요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어떤 글이 모욕적 표현을 담고 있는 경우에도 그 글이 객관적으로 타당성이 있는 사실을 전제로 하여 그 사실관계나 이를 둘러싼 문제에 관한 자신의 판단과 피해자의 태도 등이 합당한가 하는 데 대한 자신의 의견을 밝히고 자신의 판단과 의견이 타당함을 강조하는 과정에서 부분적으로 모욕적인 표현이 사용된 것에 불과하다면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는 행위로서 형법 제20조에 의하여 위법성이 조각될 수 있습니다. 표현의 자유와 명예보호 사이의 한계를 설정함에 있어서 그 표현으로 인한 피해자가 공적인 존재인지 사적인 존재인지, 그 표현이 공적인 관심 사안에 관한 것인지 순수한 사적인 영역에 속하는 사안에 관한 것인지, 그 표현이 객관적으로 국민이 알아야 할 공공성, 사회성을 갖춘 사안에 관한 것으로 여론 형성이나 공개 토론에 기여하는 것인지 아닌지 등을 가려서 심사 기준에 차이를 두게 됩니다. 이제 영상 초반에 제시한 문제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기 1번입니다. 피고인이 인터넷 유튜브 채널에 피해자의 방송 영상을 게시하면서 피해자의 얼굴에 개 얼굴을 합성하는 방법으로 피해자를 모욕하였다는 공소사실로 기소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대법원은 영상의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볼 때 피고인이 피해자의 얼굴을 가리는 용도로 동물 그림을 사용하면서 피해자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다소 해학적으로 표현하려 한 것에 불과하다고 볼 여지도 상당하므로 해당 영상이 피해자를 불쾌하게 할 수 있는 표현이기는 하지만 객관적으로 피해자의 인격적 가치에 대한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모욕적 표현을 한 경우에 해당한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해당 판결은 대법원 2023년 2월 2일 선고 2022도 4719 판결입니다. 위 사안에서는 위와 같은 사정이 고려되어 모욕의 구성요건에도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보기 2번입니다. 자동차 정보 관련 인터넷 신문사 소속 기자갑이 작성한 기사가 인터넷 포털 사이트의 자동차 뉴스 핫이슈란에 게재되자 피고인이 이런 걸 기레기라고 하죠 라는 댓글을 게시함으로써 공연히 갑을 모욕하였다는 내용으로 기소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대법원은 일단 기레기라는 표현 자체는 기자인 갑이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추상적 판단이나 경멸적 감정을 표현한 모욕적 표현에는 해당한다고 보았습니다. 다만 대법원은 위 댓글을 작성한 행위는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는 행위로서 형법 제20조에 의하여 위법성이 조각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위 사안에서 피고인은 기사를 본 독자들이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펼칠 수 있도록 마련된 네티즌 댓글란에 위 댓글을 게시하였습니다. 위 기사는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 MDPS의 안전성에 대한 논란이 많은 가운데 이를 옹호하는 제목으로 게시되었는데 위 기사가 게재되기 직전 MBC 시사매거진 2580에서 이와 관련한 부정적인 내용을 방송하였습니다. 위 기사를 읽은 상당수의 독자들은 위와 같은 방송 내용 등을 근거로 일반적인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 EPS 위 장점에 기대어 MDPS를 옹호하거나 홍보하는 듯한 위 기사의 제목과 내용, 이를 작성한 피해자의 행위나 태도를 비판하는 의견이 담긴 댓글을 게시하였으므로 대법원은 이러한 의견은 어느 정도 객관적으로 타당성 있는 사정에 기초한 것으로 볼 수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대법원은 위 댓글은 그 전후에 게시된 다른 댓글들과 같은 견지에서 MBC 시사매거진 2580 방송 내용 등을 근거로 위 기사의 제목과 내용, 이를 작성한 갑의 행위나 태도를 비판하는 의견을 강조하거나 압축하여 표현한 것이라고 평가할 수 있고, 기레기는 기사 및 기자의 행태를 비판하는 글에서 비교적 폭넓게 사용되는 단어이며 위 기사에 대한 다른 댓글들의 논조 및 내용과 비교할 때 댓글의 표현이 지나치게 악의적이라고 하기도 어려운 점을 종합하여 위법성이 조각된다고 본 것입니다. 해당 판결은 대법원 2021년 3월 25일 선고 2017도 17643 판결입니다. 위 사안에서 대법원이 기레기라는 표현이 기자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추상적 판단이나 경멸적 감정을 표현한 것으로서 모욕적 표현에는 해당한다고 판단한 것에 주의해야 합니다. 위 사안에서 제1심과 항소심은 모욕죄의 유죄 판단을 하였으나 대법원에서는 앞서 언급한 사정들을 종합하여 위법성 조각 사유를 인정하여 무죄 취지의 판단을 한 것입니다. 사안에 따라 위법성 조각 사유가 인정되지 않는 경우에는 모욕죄로 처벌받을 수도 있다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이제 보기 3, 4번입니다. 피고인이 피해자가 출연한 영화 개봉 기사와 관련하여 인터넷 포털사이트 뉴스 댓글란에 연예인인 피해자에 대하여 언플이 만든 거품, 그냥 국민호텔녀 라는 댓글과 영화 폭망, 퇴물, 언플징하네 라는 표현이 포함된 댓글을 게시하여 피해자를 모욕하였다는 공소사실로 기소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피해자는 국민 첫사랑, 국민여동생 등의 수식어로 불리며 대중적 인기를 받아온 연예인입니다.
이전에 피해자가 남성 연예인과 데이트를 했다는 취지의 보도가 되었고 직후 피해자와 그 남성 연예인은 연인관계임을 인정한 바 있었습니다. 피고인은 피해자가 출연한 영화 개봉 기사에 그냥 국민호텔녀 라는 댓글을 달았고 수사기관에서 피해자를 언론에서 국민여동생으로 띄우는데 그중 국민이라는 단어와 당시 해외에서 모 남성 연예인과 호텔을 갔다고 하는 스캔들이 있어서 호텔이라는 단어를 합성하여 만든 단어이다 라는 취지로 진술하였습니다. 대법원은 위 사안에서 위 국민호텔녀라는 표현은 피해자의 사생활을 들추어 피해자가 종전에 대중에게 호소하던 청순한 이미지와 반대의 이미지를 암시하면서 피해자를 성적 대상화하는 방법으로 비하하는 것으로서 여성 연예인인 피해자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모멸적인 표현으로 평가할 수 있고 정당한 비판의 범위를 벗어난 것으로서 정당행위로 보기도 어렵다고 하면서 그냥 국민호텔녀 표현 부분에 대해서는 유죄 취지의 판단을 하였습니다. 다만 공소 제기된 표현들 중 그냥 국민호텔녀 부분을 제외한 퇴물 등 나머지 표현들에 대해서는 피해자가 소속된 연예기획사의 홍보 방식 및 피해자 출연 영화의 실적 등 피해자의 공적인 영역에 대한 비판으로 다소 거칠게 표현하였더라도 표현의 자유 영역에 해당한다고 평가할 수 있다면서 이를 무죄로 판단한 원심 판결의 결론을 수긍하였습니다. 해당 판결은 대법원 2022년 12월 15일 선고 2017도 19229 판결입니다. 위 사안은 모욕죄를 판단함에 있어 연예인에 대한 인터넷 댓글이 연예인의 사생활 영역에 관한 것인지 공적인 영역에 관한 것인지를 가려서 심사 기준에 차이를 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영상 초반에 제시된 문제에 대한 답을 얻으셨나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